근데 거울이 없다. 끊고 가야 되나? 안녕하세요. 여기는 프랑스 파리의 땡땡땡 호텔입니다. 어, 오늘 파리에 이제 촬영하고 마지막 밤인데 여러분들께 오늘은 어, 어, 너무 피곤한데 자기 전에 뭐라도 해야 되겠는데 라는 고민 있는 여성분들을 위해서 슬리핑 마스크팩을 소개를 드릴까 하는데 쌍빠입니다. 프랑스 브랜드고요. 제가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기대가 되는 게 쌍빠라는 브랜드가 이 포뮬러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잠자기 전에 촥 한번 바르고 자면 기가 막힌 슬리핑 마스크팩의 정석이라고 하더라고요. 그걸로 시작해서 몇십 년 동안 기술력을 쌓았다고 하는데 기대가 되시죠? 안쪽은 또 어떨까? 오, 상상을 초월하는 두 가지 제형감이 딱 들어가 있어요. 또 한 가지가 어플리케이터인데 끝부분이 얼굴에 살짝살짝 대면 말캉말캉한 실리콘이거든요. 제일 먼저, 먼저 첫 번째가 실제 리얼 장미가 보석처럼 박혀 있어요. 진짜 장미꽃을 하나하나를 다 말려서 이렇게 해서 얼굴에 그대로. 그러면 장미향이 기가 막혀요. 눈 밑에 힘들어 보이는데 이런 데다가 얇게 깔아주시면 돼요. 어플리케이터를 쓰게 되면 일정한 두께감으로 쫙 깔리니까 그냥 이렇게 발라만 놓고 확 스며드는 게 느껴져요. 관리를 쫙 해주시고 나면 벌써 얼굴이 달라지죠. 그래서 이런 슬리핑팩이 어차피 자는데 일석이조인 거죠. 자면서 예뻐지고, 어, 지금 소리 들리세요? 바깥에? 두 번째로는 요 크림이 <laughs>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크림이 이게 진짜 리프트 크림인데 이게 너무 좋아요. 얘를 무조건 아래에서 위로, 무조건 아래에서 위로. 그래서 마치 elastic band를 얼굴에다 딱 감고 잔 것 같은 그런 효과를 얻기 위해서 쌍빠의 음, 회장님이 미국에서 의대를 졸업하셨거든요. 철학이 어떻게 하면, 이런 얘기 해도 되나? 어, 이 바쁜 시대에 막 두 시간씩 누워서 관리받지 않고도 얼굴을 <laughs> 거상할 수 있을까? 그래서 메디컬 스파를 시작하셨던 분이래요. 그리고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수십 년간 제품을 개발했던 거죠.
끝! 이게 끝입니다. 씻어낼 필요도 없고 걷어낼 필요도 없고 더 덧바르고 잘 필요도 없고 그냥 이 상태에서 잘라고요. 너무 쉽죠? 고고 갑니다. 아침에 일어났더니 얼굴은 타이트하게 올라붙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잡니다. 그대로. 음. 열정 끌게요. 살짝 자고 일어났더니 얼굴이 약간 살짝 통통하게 얼굴 굉장히 젊어 보이는 듯한 그런 느낌 있죠? 살짝 up된 듯한 느낌. 잘 자고 났을 때 느낌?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리프팅 기능도 실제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도움받으실 수 있어요. 쌍빠의 프로페셔널 라인이라고 해서 실제로 저는 이제 이 스파에 가서 받아봤거든요. 그러니까 저를 위해서 장미를 말려서 그거를 다 으깨서 실제로 맞춤 관리에 들어갔던 바로 그 마스크팩이 이 안에 그대로 들어가 있어요. 자, 요 제품 그대로 제가 파리의 감성 그대로 쌍빠 들고 한국으로 갑니다. 이제 스튜디오에서 여러분들 만나십니다.